박 회장님의 조상은 에, 사백 밀리언이 얼마요? 사백 밀리언이 얼마요?
사천, 사천 밀리언이니까 사천 명이에요. 사천 명.
사억 명이라니까, 사억.
사억 명.
<laughs> 내가 이걸 일부러 영어로 써놨어. 박 회장님 한번 못 알아봐.
아니, 사억 명인 거를 어떻게 아세요?
어.
이천 년 역사에서
우리 인류의 역사가
응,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인류의 역사가 약 엄청나 육십억 년 보자고. 에? 그래서 이 여기에서 조상을 오십 살까지 살았다고 보고 이걸 나눠서 내는 거야.
응, 응,
그럼 내가 왜 한 모든 인간의 조상이 사억 명 정도는 돼.
응, 응,
자기 아버지가. 이거 forefather라는 건 자기 조상.
응,
이게 이제 자기 forefather는 자기 조상인데 조상이 사억 명 되는 동안에 죄가 하늘에 닿은 자는 아들이 없어.
응.
그러면 사억 년 전에 아들이 있었어.
있어.
박 회장님 조상이 사억 년 전에 끊어졌어야 되는 거야.
응,
그래, 그래. 근데 한 일억 년 전에 어떤 박 회장님 조상 중에 우대가 아주 죄가 많다. 그러면 딸만 낳았어.
응,
없어졌어. 박씨가 박 회장님 없어.
응,
맞아, 맞아. 근데 이천십이 년까지 박 회장님이 와가지고 있는 거야.
기적인데. <laughs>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사억 번을 아버지, 엄마가 아버지가 한 번도 아들이 없는 적이 없었다 기록이야.
응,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응,
그러니까 이 사람 하나를 바라볼 때 이거는 기적을 보는 거야. 사람을 보는 게 아니야. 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저 우리 박 총장이나 저 한 사람 한 사람이 이게 기적의 신기루지 사람이 아니야 이게.
응, 응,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기적 같은 존재.
그렇기 때문에 죄를 짓는다는 것은 얼마나 어리석은지 몰라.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기념비적인 존재야. 맞아 안 맞아?
응.
만약에 우리 그때 어떤 사람이 도살장을 하면서 사람을 막 죽었으면 조선시대 때 내 조상 때문에 그 밑에 후손이 다 끊어져 버려. 딸만 낳았을 거 아니야. 또 딸도 못 낳을 수도 있잖아. 없어. 그래 안 그래? 그런데 사람이 어떻게 사억 번을 자식을 낳았는데 한 번도 딸만 낳은 적이 없냐고. 그건 누가 도와줬어요? 그게 조상들이 얼마나 공덕을 많이 지었냐고. 그 공덕을 지은 사람의 후손이 지금 길거리 돌아다니는 칠십억이야.
그런데 그 사람들 밥을 굶긴다거나 그 사람한테 죄를 짓거나 하면 그 얼마나 벌이 오겠어. 상상도 못하는 거야. 그러면 죄악을 굳이 이야기 안 해도 죄 짓는 사람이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거 짐작 가요 안 가요? 이제 대충 이해가지? 이거는, 이거는 사실은 four hundred billion. 이건 얼마요?
이게 그 사십억.
어? 이거 몇 년이야 이거?
사천, 사천억이야?
사천억 년.
사천억이야, 사천. Billion이고.
사천억 년, 이 사천억 년 정도로 인류가, 지구가 몇 번 번복하면서 나온 숫자지만은 거기에서 내려온 조상 씨가 계속 연결되어 온 거야. 빙하기에 살아남아가지고 우리 인류가 여기까지 왔는데 이 four hundred billion까지 사천억 년 동안에 우리 인구들이 거의 다 이렇게 혈족이 이어져 온 여기까지 와 있는 사람들은 이게 바로 신적인 대단한 존재들이지. 물론 여러분들과 나는 반대지만은 여러분들 하나하나가 하늘에서 볼 때는 이게 보통 종자들은 아니야. 아니, 그죠? 그러니까 죄악으로 지금 여기서 추수해서 날아가 버리는 사람 아까워 안 아까워? 지금 이제 오늘, 오늘 이십일 세기까지 왔는데 그자가 다음번에 그냥 이걸로 끝이야. 어, 그럼 얼마나 아까워, 그죠? 하나라도 더 건져내서 여기서 결실을 하늘로 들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와 있는 거야. 어, 그래서 나는 여러분하고 다르지만은 여러분들은 이렇게, 이렇게 긴 세월, 이렇게 긴 조상이 있다는 거. 음. 그러니까 계속 또 앞으로 선한 일을 하는 자의 후손은 계속 연결되다 어디를 가? 영생. 이걸 영생을 보장하는 거지. 보장해 준다 이 말이야. 그런데 이렇게까지 조상이 자기를 이어왔는데 이십일 세기에 와서 어떤 놈이 죄를 지었다. 그럼 그러면 그 사억 명의 조상한테, 그지? 그 집안의 대를 그놈이 끊어버려. 음.
계주하네, 계주.
어?
계주해.
어, 계주.
마라톤 계주해.
마라톤, 제가 사억 명이 던지면 또 달리고 던지면 또 달리고 이걸 반복했다.
어, 어, 어,
거기서 계속 아들만 낳았어.
어,
이런 집안이 복받은 집안의 후손들이야 이게 전부 다.
어, 어.
그런데 이 망나니가 나와가지고 그 집안을 그걸로 사억 번째 끝내는 거예요. 내가 지금 개조하고 있는 중이야. 박이대 말씀 맞다나. 박수, 박수.
아주 표현을 잘했어요. 박 회장님 내가 말해놓으면 나중에 박 회장님 그걸 잘 꾸며가지고 이제 알아듣기 쉽게 개주하는 거야, 개주. 근데 저 사람은 저 조선시대 때 끝난 사람이 있겠지. 거의 우리 옆집은 예를 들어서 신라시대 때 끝나버렸어.
다 끝난 사람
응? 술도 마시고 막, 뭐 마누라 두드려 패더니 애도 못 낳고 그걸로 그냥 그 사람 혼자 죽어버렸지. 그럼 그, 그 뒤로 그 사람 족보 있나?
없어요.
없어요. 누구든지 지금 이 있는 사람 중에 제일 많이 지은 자의 족보는 없을지어다. 그래야 그래요. 그러면 내가 왜 제약과 진리는 진리대로 살아라 이 말이야. 약육강식 하지 마라 이 말이야. 생존경쟁 하지 마라 이 말이야.
음,
기생하지 마라 이 말이야. 공선공영하라 이 말이야. 그래 안 그래요? 어, 그러면은 진리대로 우리가 이 제약에서 멀어져서 사억 년이 아니라 사백 billion까지 사천억 년이 가도 우리 인류가 자기는 계속 그 대가, 박 회장님 이제 손자 있지?
네. 음, 음,
손자가 또 손자를 낳을 때 아들 낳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그거 쉬운 게 아니에요. 근데 그게 사억 번을 이어져 왔다. 무서운 일이야. 대단한 일이야. 음. 참, 하여튼 내가 이거를 우리를 생각 안 하고 인간의 값어치를 보면은 인간들이 하잘것없어 보여요. 그런데 이렇게 자세히 확률적으로 보면 불가능한 사람들이야. 여기까지 온다는 게. 얼마나 돌림병이 많아서 그냥 염병이 걸려가지고 그냥 그 저 조선시대 때 염병에 탁 가버려, 젊은 사람이. 그리고 대가 탁. 근데 이게 모든 염병을 이기고 <laughs> 살아난 사람들이 지금 여기 이만큼 모여있는 거야.
음. 살아난 사람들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보면은 하, 정말 입에서 말이 안 나와.
대단하다.
왜? 얼마나 그 조상들이 복을 지었으면 후손들이 여기까지 오냐 이 말이요.
소중한, 아주 귀중한 존재들이라고.
응? 기적한 거예요. 그러니까 말도 할 수 없어.
한 사람 한 사람.
그러니까 이 한 사람을 바라보는 게 이게 기적을 보는 거예요. 기적.
그죠?
아, 그 집안이 열 번만 아들이 내리다리 나와도 대가 안 끊어져도 대단한 집안이라고 그러는데 가만히 거슬러 올라가 보면 이게 우리가 인류의 초부터 여기까지 왔잖아. 그래 지금 와 있는 칠십억은 그냥 인간들이 아니다 이 말이야. 그래 이 인간들을 부대접하거나 속이거나 그 사람들을 학대하거나 이러면 어떻게 되겠냐고. 그 내리다리 그 조상들이 바리바리 조상들이 지켜보고 그걸 위해서 최선을 자기 공을 세웠는데 그 자기 손자를 막 두들 패거나 <laughs> 그러면은 복이 올까? 안 온다 이 말이지. 그래서 여러분들은 사명이 있어, 사명. 이 사명이 뭐요? 정말로 이 대를 이어가려면은 조상들한테 욕을 안 먹으려면 꼭 우리 저, 저 왕실에서 이러잖아. 아이고 이거 응? 그 시어머니 어머니들이 아이고 내가 죽어서 조상들을 어떻게 볼고 이러잖아. 이거는 조상들한테 가서 제일 면목 없는 것이 아들 대못이은 사람.
친구죠.
실거지하게 걸리니까 그건 어떻게 가서 죽어서 조상을 볼고 이래. 그래도 우리 시골에는 <laughs> 우리 시골에는 이런 일이 있었어요. 육이오 사변 때 막 폭격을 치니까 피난을 다 갔어. 산속에 숨었어. 방공호를 파놨으니까. 진주야. 거기서 이제 계룡군이 부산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것은 진주 우리 마을에서 막혔어. 걔네 마을에 어릴 때 산에 가면 철모가 수천 개가 돌아다녀, 산에. 전부 군인 철모가. 근데 그게 철모가 굉장히 단단해요. 근데 어릴 때는 철모를 들고 철모가 얼마나 커요, 우리보다. 근데 그게 저수지에 철모가 수북해. 저수지가. 왜? 산에서 굴러내려가지고 저수지로 모여나니까. 철모가, 그러니까 물이 빠지려면 저수지가 벌렁벌렁벌렁벌렁벌렁해, 저수지 바닥이. 전부 모자야, 이게. 그러니 산에는 철모가 얼마나 많겠냐고. 철모, 탄피, 우리 동네 애들이 그거 총알 만지다 죽은 애가 한두 명이 아니야. 뭐, 만지다가. 그럼 전신에 그가 최고의 북한 군인과 남한 군인이 최고로 많이 싸운 데가 낙동강 전투고 그게 우리 마을이 있잖아.
격전지.
격전이야, 거기. 사생결단을 한대지. 그리고 우리 마을 저쪽은 계룡군, 이쪽은 남한군. 이래가지고 미군들하고 싸운 자리인데, 거기에서 내가 어 이렇게 자라면서 에, 우리 마을에 그 이제 군인들이 거기서 다 먹고 자고 했을 거 아니야. 근데 거기 방공호가 있어요. 아니, 우리 동네 사람들이 숨어 있은 거지. 산에 숨어 있는데 제삿날이 됐는데 우리 할머니가, 그 이제 우리 동네 사람들이 하는 말이야. 우리 할머니가 이렇게 잠을 자는데 아주 이제 가서 졸고 있는데 그 굴에서 졸고 있는데 그날이 제사날이야. 조상들이 시골에서 제사를 열심히 지내잖아. 졸고 있는데 갑자기 그날은 제사를 못 지내는 거야. 걱정을 계속 하다 깜빡 잠이 들었는데 아이고 우리 친구 할아버지가 나타나더래. 탁 나타났어. 얘야 며느라 걱정하지 마라. 저 작은 댁에 가서 내가 밥을 얻어먹었다 그러더래. 작은 할아버지 집에 가서 밥을, 그거는 전쟁이 안 나니까. 어, 그 저쪽이 전쟁 중이니까 그래 알고 그것을 미리 제사를 지냈대요. 그런데 탁 찾아와가지고 며느라 걱정하지 마라. 내가 작은 댁에 가서 제사밥을 얻어먹으니라 그러더래. 눈을 딱 뜨니까 이게 이제 저런 거야. 안 그래도 그 제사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시아버지가 탁 나타나.
그래서 제사가 전쟁이 끝나고 나서 작은 집에서 쫓아와서 뭐라고 하냐면 그냥 자기가 제사를 지냈다고 그러네. <laughs> 이 동네가.
음,
그 다음부터 우리 그 할머니 이야기를 또 동네 사람들이 제사를 얼마나 열심히 했겠어요.
음, 음,
그 이야기를 듣고. 뭐 거짓말이 아니니까 옛날에 할머니들이 뭐 거짓말 안 하잖아. 너무 선명하게 시아버지가 나타나.
음,
어. 그러니까 그런 것을 내가 왜 이야기하냐면은 조상들이 보이지 않지만 우리를 보고 있어.
음, 맞아.
다 보고 있어. 그 죄 짓고 사는 싶은 사람은 죄 지어.
음,
음. 그 나는 죄악은 우리의 조상들이 여기까지 이어져 왔다는 것만 생각해도 내 몸을 함부로 할 수 있나?
없어요.
없어요. 절대. 그래서 죄 짓기가 어렵냐? 죄 안 짓기가 어렵냐? 그럴 때
짓기가 어렵다.
짓기가 어려운 거야. 어떻게 저렇게 신과 같은 존재들을 속이고, 아니 한 사람 한 사람 이게 신과 같은 존재인데 이 사람들에게 욕을 하고 때리고 이거 할 수 있나? 할 수 없대. 음. 어, 음.
존엄 사상의 극치인데 인간 존엄하는 사상의 극치라고.
네? 아, 그럼요. 이, 이 내가 지금 이걸 쓰는 거는, 음.
이런 걸 알아야 죄를 안 짓고. 아예 궁리를 안 하고.
어, 그럼,
근데 교육이 지금은 잘못돼 있잖아. 이런 교육을 안 하니까.
예를 들어서 바로 이거야. 수사억 년까지 이제 왔는데, 박 회장님이 바둑 알 하나만 잘못 놔버리면 모든 전국 대국이 다 패해버려요.
맞아요.
딱 끝나버리는 거야.
에,
결정적으로 내가 어떤 죄를 탁 지었잖아. 내가 어디 가서 여자한테 바람을 피웠다. 그러면 그 집안에 되는 그걸 딱 바둑알이 탁 튕겨나가 버리는 거야. 모든 지금까지 쌓아놓은 조상들이 쌓은 판국이 바둑판이거든. 그래 안 그래?
음,
그게 그냥 그 루즈벨트 같은 님이 나올 바둑판이야 이제 그게.
음.
그런데 그 한 사람이 바둑 알 하나를 어, 이십일 세기까지 왔는데 이제 이십이 세기로 후손이 가고 있는 도중에 바둑을 하나 탁 잘못 놔버리면 그 집안은 끝.
잘못 넣는 거. 음, 음, 음. 해야 하는 거야.
한 수에 이거 바둑알 한 수에 잘못 놓은 것이 헛
음, 음,
전국의 모든 그동안의 사억 년이 거품이 된다.
음, 음. 제로가.
죄, 죄 짓고 싶은 사람은 죄를 지었어요. 응? 굉장히 중요한 말이야. <laughs>
음, 맞아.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